훨씬 더 잘 뽑아낼 수 있는 샷을 만들 수가 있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저는 스케치업과 엔스케이프를 비롯한 유용한 팁들을 알려드리는 쭈햄입니다. 저는 건축 씨지 분야 예스이십사 종합 베스트셀러 일 위 스케치업 및 엔스케이프의 저자이면서 온오프라인에서 스케치업과 엔스케이프를 여러 분야에서 강의하고 있는 쭈햄입니다. 자, 오늘은 인테리어 타일 매치 엔스케이프에서 선명하게 나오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한번 잘 따라오세요. 자, 이렇게 이제 있는데 원래는 이렇게 좀 안 나오잖아요. 뭐 스케치업 상에서는 선이 있어서 잘 나오지만 엔스케이프만 켜면 안 나옵니다. 얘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요거 바로 아시는 분들은 고수입니다. 혹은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이겠죠. 자, 첫 번째 방법으로는 Curic Face Array를 이제 실행을 해줍니다. 이렇게 Curic Face Array를 실행해주고 이렇게 modular를 제가 좀 미리 만들어 놨어요. 타일 모듈을 미리 만들어 두면 이렇게 패턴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럼 패턴에 들어오게 되면 내가 영역을 Array Object 클릭을 하고 영역을 선택하면 이렇게 제가 미리 좀 구분을 나눠 놨어요. 이렇게 또 누르시면 쭉 배치가 됩니다. 여기서 레이아웃을 구십 도로 앵글 돌려주시고 Repeat X에서 Offset X 오, 뭐 Y에서 Offset Y 오 하면 매치 오씩 띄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어, 최종 더블 클릭까지 해주시면 오 밀리미터만큼씩 매치 라인들이 띄어진 상태가 되게 되고, 엔스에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지금 이제 매치 라인이 점점 보이게 되는 형태가 됩니다. 근데 지금도 조금 약하다고 느껴지시면 딱 하나만 더 하시면 됩니다. 뭘 하냐? 이 뒷면에 면에 검은색 매핑을 하는 겁니다. 혹은 여러분들 줄눈이 흰색이라면 그 흰색, 혹은 조금 진한 색, 조금이라도 진한 색, 타일보다 조금 대비되는 색으로 조금 넣어주시면, 혹은 내가 라인이라도 조금 보이게 해주고 싶다면 검은색으로 매핑을 해주시면 이렇게 엔스상에서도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굉장히 쉽죠? 그래서 Curic Face Array로 tiling을, 타일을 만들고 나서요. 그리고 나서, 어, 그리고 나서 이렇게 뒤에 매핑까지 넣어주시면 멀리서 봤을 때도, 어, 이렇게 라인, 매치 라인들이 생기고요. 가까이서 봤을 때는 훨씬 더 잘 나오는, 그래서, 어, 이런 이제 렌더 샷을 뽑아내야 될 때도 훨씬 더 잘 뽑아낼 수 있는 샷을 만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 배워가야 되실 점은 첫 번째, Curic Face Array로 타일을 깔고 뒷면에 매핑까지 하는 것까지 보신다면 타일을 하시는 데는 큰 어려움이 없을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쭈햄이었습니다. 뭐 여러분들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고 엔클단 네이버 카페 오셔서도 질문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행복한 하루 되세요.